주식에 대해서 하나 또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신바이오 여러분들한테 에, 그 그렇게 이야기했죠. 이렇게 길게 횡보하면 그 길이만큼 크게 간다. 삼월 십일일 날 이렇게 이야기했죠. 그 다음에 삼월 이십오일 날은 이일칠공부터는 반등이 나올 것이다. 그런데 진짜 여기 이일칠공 이 부분에서 반등 나오죠. 그죠? 그죠? 그러니까 오늘 지금 구 퍼센트 뜨니까 지금 수익률이 십삼 퍼센트가 됐는데 이, 이제 중요해요. 뭡니까? 이천오백팔십 원 이 자리를 이제 옛날 세력포착 가격인데 여기를 오늘 지켜줘야 돼요. 여기를 지키고 있으면 내일은 또요, 한 파동 더 나와요. 며칠 있다가 어, 음봉, 음봉 나오고 또 양봉이 나오든지 하여튼 그렇게 에, 이제부터는 어, 본격적으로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. 여기서 또 밀리면 안 돼. 밀리면 안 되지만 이렇게 여기서 있다가 그냥 급등이 나와요. 이제 여러분들 대부분 지금 어, 여기 우리 일신바이오 갖고 계신 분들 많이 있죠? 어, 락 걸렸는데 어, 수복이님, 그 다음에 지엔아이님, 그 다음에 악마의 춤님, 빛이 되는 님님, 그 다음에 안양피닉스님 전부 다 가지고 있죠? 어, 급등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어, 캐지나 칭칭님도 가지고 계세요? 아, 키스윙크님도 가지고 계시고, 어, 많이 가지고 계시네. 대부분 다 들고 있는 종목이죠. 제가 이렇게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갖고 있을 거 아닙니까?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이제는 뭐 기다리면 되겠죠? 어, 리치테일리님도 가지고 계세요? 어, 어, 악마의 춤님, 뭐, 하여튼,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없으니까, 어, 하여튼, 이게 바로 인간 승리입니다. 여러분들. 그죠? 다 가지고 있죠? 어. 굳건히 홀딩 하시기 바랍니다. 이거 여기서 지금 우리가 몇 번이고 여기서 지금 좌절을 했는데 얘들이 장난치는 거에 밀렸는데 절대 쫄지도 말고요. 만약에 오늘 여기서 얘들이 밀리면, 밀린다면은 우리가 팔 겁니다. 밀리면은 절반은, 알겠죠? 이제 십사 퍼센트 이래 먹어도 되겠습니까? 더 먹어야 되죠. 그래서 여기서 밀리면은 내가 여러분한테 매도 신호를 드릴 테니까 지금 이렇게 길게 만들었으면 지들은 여기 삼천 원까지를 안 가겠냐 이 말이지, 내 말은. 그죠? 사천 원까지. 그래서 한번 잘 한번 기다려 봅시다. 이제 여러분들이 다 밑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수익이죠. 그래서 굳건히 홀딩 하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매도 어, 크게 먹는 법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계좌로서 같이 한번 증명해 가, 해 가 봅시다. 이렇게 봐요. 여러분들 이제 믿음이 생기죠. 세력이 들어온 주식은 반드시 간다. 절대 안 죽는다. 단지 시간만 끌 뿐이다. 옛날에 뭐 맥아더가 이야기했다 그랬죠. 노병은 죽지 않는다.
우리 뭐예요? 세력 들어온 종목은 절대 죽지 않는다. 단지 뭐예요? 시간만 걸릴 뿐이다. 십 퍼센트 수익이라도 나고 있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? 굳건히 홀딩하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예. 상한가는 엎어려야 되는데, 그죠?